한밤중에 서커스. 이제 야, 이 거의 그냥 오 분 대기조야 이거. 맨날 있는 사람들이야, 맨날 있는 사람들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받을 게 아니야. 오늘은 공정하게 받을 거임. 늦어도 기회가 있어. 다른 섭? 영지 들어와서 알트 유 누르면은 닉네임 검색해서 올 수 있대.
영주님,
자, 저 이거 저번 주 내내 장난감 다 모았거든요.
있었답니다.
여기 빨리, 여기 여덟 자리 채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빨리. 자, 근데 포탈 타면 안 돼. 뛰어와야 돼. 뛰어와야 돼. 포탈 타면 안 돼. 포탈 타면은 실격이야. <laughs> 포탈 타면 안 돼. <laughs> 오, 탈 것, 탈 것. <laughs> 길 어딘지 모르죠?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죠? <laughs> 아이, 빨리 오기만 해. 포탈만 타면 안 돼. 좋아. 못 찾아, 왜. 와, <laughs> 와놓고 왜 화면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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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다 채워, 다리 다 채워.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. 이 번이랑 칠 번 남았어. 이 번이랑 칠 번. 칠 번. 좋아. 딱 아까 거기까지. 뒤에 온 사람 빠져. 뒤에 온 사람 여기 있어. <laughs> 자, 여기서 이거 룰렛 뽑힌 사람 세 명. 세 번 굴려서 세 명 가져갈 거임. 오케이. 나머지 다 빠져. 늦게 온 사람. 너 서포트 해야지. <laughs> 자, 돌립니다. 첫 번째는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자, 디트가 만지세요. 디트가 만져. 쟤 걔잖아. 발탄에서 암, 암살한다고 했다가 씨발 내가 그냥 파티 추방 먹인 사람? 엥? 뭐야? 여기 아니었냐? <laughs> 어? 아홉, 아홉 시 아니었냐? <laughs> 누가, 누가 밑장 뺐는데? <laughs> 짠. 마지막 내가 만진다. 사 번. 아, 안 건들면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그러면은 이분이지. 서포트 없네. 좆됐다리. 야, 근데 많이 온다. 많이 왔다, 생각보다. 진짜 많이 왔다. 이날을 위해서 저번 주에 토벌의 인장, 승리의 인장 다 때려박으면서 저거 다 모아놨잖아. 유튜브 한 편 뽑으려고.
내 고생은 헛되지 않았다. 가장 불안했던 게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였거든? 다행이다. <laughs> 존나 많이 와서 다행이다. 갈망해볼까요? 눈, 양심 있으면 얘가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땅랩다리가 <laughs> 양심 있으면 얘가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아니야, 님들, 님들, 님들 잠깐만 중단 눌러보세요. 어차피 저거 블래스터 지금 로딩도 막, 막 나간 것 같으니까 버릴까요? 아이, 튕겼네 또. 시작부터 갑자기 이렇게 게임 중도 포기해버리면 곤란하긴 한데. 빨리 선착순 다시 여기 여덟 명 블래스터 대체할 사람 골라감. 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일 번 일 번 딱 들어가. 굴린다. 와, 닉네임 휘성 뭐야? 결혼까지 생각할 뻔. 호피신 네 명, 호피신 세 분 와봐 와봐. 와서 삽 주워. 삽 들어 삽 들어. 아, 아. <laughs> 너도 꺼져 씨발. 건들면 주방이야. <laughs> 다 꺼져. 이거 좀 풀어줘봐. 여기 이 버튼 누르면은 풀려. 빨리 이 버튼 눌러봐. 그렇지. 좋아, 딱 세 명 와가지고 이거 넘어뜨리는 사람이 갈망 입는 거예요. 가리지 좀 마봐. 꺼져. <laughs> 카메라 가리면 강퇴할 거야. <laughs> 좋아, 나부터 시계 순으로 갑니다. 다음 디트. 우유, 우유. 갈망이 레벨이다. 우유. 출발하죠. 아, 아, 출발. 워로드가 갈망 입는다고 하고. 그니까 <laughs> 일리아칸 노말 갈래 갈망 입네. <laughs> 이게 다 우리 그 땅랩 회원분들이 갈망을 솔선수범 안 입어서 이런 사단이 난 거야. 알겠지? <laughs> 여러분들 반성하도록 해. 어, 고난이 예상되는데. 님들 클 목적 하고 온 거죠? <laughs> 아, 안 깰 생각으로 온 거면 곤란해. 노서폿이라니 워로드가 있잖아. 워, 황이 있잖아. 정화도 달려있다고? 정화특보를 찍었는진 모르겠는데 정화도 달려있다고? 와, 이거 무력, 무력 낭낭하겠다. <laughs> <laughs> 있을 거 다 있네. 죽어도 되냐고? 양심에 맡길게. 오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앞으로 평생 같이 못할 수도 있으니까. 무능한 방송 최초 블랙리스트 일 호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. 내가 차단 목록이 없거든? 여기에 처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? 다음엔 좀 여유롭게 골드 낼 수 있는 사람들 모아서 한번 해봅시다. 저 또 하나 생각해놓은 거 있었거든요. <laughs> 야, 씨발! 미안해요, 워로드님. 이 건슬이랑 템 레벨이 백 레벨이 차이 나는데, 씨발. 제, 제 잘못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진작에 입었어야지. 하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. 가자. 그런 식으로 하나둘 봐주다가는 정당한 게임이 되지 않아. 좀 더 고생하지 뭐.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. <clears throat> 기공사 수리컨 막힌 것 때문에 시끌시끌 하더라고. 야, 나 원래 수리컨 안 했어가지고. 그런 디테일이 강투를 잔열로 만드는 건 아는데, 근데 나는 그렇게 <laughs> 열심히 게임하고 싶지 않아. 아우, 이 쿠크 되게 정직하다. 워로드가 대가리에 차스 박으면 씨발 세상이 바뀔 텐데. 아, 뜨거. 뜨거. 정화 좀! 미련아, 네가 이런 기분이니? <laughs> 살려줘. 그래서 나 뭐지? 오, 비섬돌. 역시 그곳에선 행복하시군요. <laughs> 꽉 찬 투사! 꽉 찬 투사. 역시 템랩은 거짓말 안 한다. <laughs> 꽉 찬 투사. 아니, 영지 개꿀잼인 묘원 바꾼 거. 이런 게 이거 이런 걸 보고 가지무침이라고 하는 거 용서할 수가 없는데 딜 존나 밀리네 이거. 피반점 보겠다 야. 됐다. 일렘이랑 좀 다른데? 느낌이? 아 뜨거워 씨발. 죽을 뻔했다. 혹시 몰래 삼열색이 섞여있다던가 그런 건 아니고. 무품 백이구나. 미친 개쩐다. 무품 백 칼마. 어야 씨발 나 마음 아파. <laughs> 내가 무슨 짓을 한 거니? 무품 백 칼마. 맙소사. 내가 내가 무슨 짓을 했지? 나는 생각보다 엄청난 짓을 해버린 걸지도 몰라. <laughs> 레전드네. 이게 다 블래스터를 쳐낸 나비 효과? 어떻게 어떻게 하프가 무기 백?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하프가 부분백이야. 안돼, 이거는 여러가지 요소가 그 있었어요. 그 먼저 삽질하고 했던 도화가가 몇 스푼을 떴느냐에 따라서 이제 내가 입을 수도 있었고, 그 뒤에 있던 <laughs> 도화, 그 뒤에 있던 이제 건슬이나 디트가 입을 수도 있었던 거잖아. 그렇게 생각하죠? 야나 괜찮아. 저주 해제하고 죽어. 죽을 거면. 아니, 나 죽으면 안 된다. 이거 길지, 이거 스킵 안 된다. 살아서 나와야 된다. 저주는 해제됐거든? 근데 나올 수 있니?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워로드가 들어가고. 제발, 제발 제가 갇히지 않게 해주세요. 제발. 디트는 죽어도 되니까 제가 안 갇히게 해주세요. 제발. 결전의 시간이다. 그렇지! <laughs> 아, 이거거든. <laughs> 내가 열심히는 해볼게. W A D D E W W 레버 땡기고 위로 두 칸 땅 땅 A D E A W A A 땡기고 땅 땅. 아이고, 야, 열심히 했는데 안 된다, 야. <laughs> 야, 워로드님, 저희 헬코크 클리어 사람 밝히기 영화 한 편 찍어봐요. 야, 갈망이어도 세 줄 깐다, 야. 오, 오, 오. 해보죠. 영화 한 편 찍어보죠. 아유, 니네 씨발 경매 삼천 골씩 박아라. <laughs> 클골 삼천 골 반납해야지. 어? 어? 아예 오히려 좋아. 아예 여기도 돼. <laughs> 오, 시커먼 내시. <laughs> 저 헬, 헬코크 할 때도 저희 파티 워로드가 이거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아, 새끼발가락 걸려가지고 <laughs> 비거리 존나 했거든요. 익숙한, 익숙한 그림이다. 다음 빙고 하면 끝날 것 같은데? 아, 또 삼 단계 키는 거 또 깜빡했다. 아, 이거 진짜 기공사. 아, 역천으로 바꿀까? 나 이거 왜 이렇게 신경 못 쓰지? 저 현타 왔어요. 파이팅! 저, 저 현타 왔어요. <laughs> 나 게다가 선, 유물도 끝났어. 집에 끝나가지고 지금 그거야. 선택캐시야. <laughs> 아, 씨발 잡았다. <laughs> 건설은 삼천 골 내고 가라.
<laughs> 내가 원하는 이제. 아이, 진짜 씨발 맛대가리 개없는 거 주네. 워로드 만약에 삼 일째 입었잖아? 우리 지금 그 다음 쿠크 지금 빙고하고 있어요. 씨발 이게 얼마나 이걸 씨발 한 시간이나 해 미친.